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자, 지난 시간에 어, 배운 거에 이어서 오늘은 선적 조건, 수량 조건, 그리고 보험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역 계약의 기본 조건은 품질 조건, 선적 조건, 그 다음에 결제 조건, 수량 조건, 보험 조건, 이런 것들이 모두 중요한 부분에 해당됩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 선적, 수량, 보험에 관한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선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서 매도인은 계약과 일치하는 물품을 인도하여야 하고, 매수인은 아, 인도를 수령하고 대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인도라는 말은 자, 특정인이 타인에게 행하는 자발적인 점유의 이전이다 라고 어, 영국 물품 매매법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인이 타인에게 행하는 자발적인 점유를 이전하는 것을 아, 인도라고 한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과거에는 어, 특정한 선박의 물품을 인도하는 것을 의미했지만은 지금은 본선 적재나 발송 수탁뿐 아니라 그 다음에 운송을 위해서 인수, 우편, 수령일까지, 우편 수령 접수일까지 포함하는 넓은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선적 시기는 자, 시간적인 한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선적을 언제 할 것인가 라는 시간적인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기간 내에 선적할 것인가. 자, 인접국, 자, 가까운 일본이나 중국이라면 얼마 걸리지도 않고 어, 출항하는 배도 많겠지만은 그 나라가 멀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선진국이 아닐수록 그 배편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매주 출항하는 주 일항차가 있을 것이고 이 주에 한 번, 아, 출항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한 달에 한 번 나가는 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적 시기를 잘 따져 보아야 합니다. 자, 선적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최종 선적기일하고 특정 기간, 특정 월에 특정 기간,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런 말들이 각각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선적기일이라는 것은 영어로 이야기하면 not later than, 이 날보다 늦지 않도록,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신용장 거래나 일반적인 거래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용어가 최종 선적기일이 되겠습니다.
신용장을 보면 구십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 너무 심했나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최종 선적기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최종 선적기일이 신용장 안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최종 선적기일을 신용장에 명시함으로써 수출상인 매도인은 그 날짜 이전에 선적을 이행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부를 때는 에스디라고 부릅니다. 짧게. 근데 그것은 shipment date, 즉 선적일을 에스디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떤 서류에는 last date of shipment 이렇게 써 있고 last date of shipment date 이렇게 되어 있는 서류도 있습니다. 이 말들은 모두 최종 선적기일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특정 기간을 선적기일로 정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영어의 신용장에서 on or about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나왔을 때는 과거 오 일부터 앞으로 오 일까지를 해당됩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십 일이라고 예를 들자면은 오 일, 과거 오 일이 오 일이고 그 뒤로 오 일이 십오 일입니다. 즉 합치면은 십 일로 명시가 되어 있을 경우는 합이 십이 아니라 십일 일까지 되죠. 당해 일자까지 포함을 해서 과거 오 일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오 일 합치면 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특정 월에 에, 특정 기간이라는 에, 말이 있는데요. 이것은 자, 신용장에서 자, 특정 월의 특정 기간이라고 했을 때 자, 이것을 셋으로 나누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둘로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으로 나눴을 경우에는 beginning, middle, end 이렇게 해서 셋으로 나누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둘로 나눌 때는 아, 원래 반을 영어로 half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first half and second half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 했을 경우에는 beginning이라고 하면은 아, 해당 월의 첫날인 일 일부터 해서 십 일까지를 말하고요. middle이라고 하면은 십일 일에서 해당 월의 이십 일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end라고 되어 있을 때는 이십일 일부터 말일까지, 말일까지입니다. 자, 삼십 일이 말일인 경우는 삼십 일에 해당되고 삼십일 일이 말일인 경우는 삼십일 일이고 어, 이월 달에 이십팔 일까지밖에 없다. 그럼 이십팔 일까지가 해당 <clears throat> 선적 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first half는 반으로 똑 잘라서 십오 일까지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irst half라고 하면 십오 일까지입니다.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econd half라고 하면은 십육 일부터 해서 말일까지에 해당합니다.
자, 선적 관련 아, 용어를 어, 살펴보는데요. 자, 영어로 to, 그 다음에 until, 그 다음에 till, from 이런 날짜가 나면은 어, 그 날짜를 포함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until seven 뭐 이렇게 나오면 그 날짜까지 해당이 됩니다. till seven 그래도 seven, 칠 일까지 해당이 되고요. from seven 그럼 칠 일부터 네, 칠 일이 포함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다만 어, after라는 말을 썼을 때는 어머 이후에라는 뜻이지만 그 나온 숫자는 그 나온 해당 날짜는 제외가 되겠습니다. 그 이후 after ten 하면은 텐은 포함이 안 되니까 십일 일부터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즉시 선적 무효라는 말. 자, 여러분 개념이 조금 어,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자, 영어에서도 바이어들하고 교신을 하다 보면 prompt reply, immediately, as soon as possible. 그 줄여서 ASAP 이렇게 쓰죠. 자, 빨리 회신을 하십시오. 이럴 때는 prompt reply라는 말을 써도 되고 그 다음에 가능한 한 빨리 할 때 ASAP 라는 말을 쓸 수는 있습니다. 회신을 할 때. 다만 선적시에서는 이런 용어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till, from, after 이런 거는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최종기일을 언제까지다 이런 것도 해당이 되겠고 beginning and beginning, middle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first half, second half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prompt, immediately, as soon as possible 이런 말을 어, 선적과 관련해서 썼을 때는 은행은 이 서류를 무시합니다. 이 서류에 대해서 어, 날짜에 대해서 어, 선적일에 대해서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익자가 유효기일 내에 서류를 만약에 제시했다. 대신에 어, 신용장에는 유효기일이 있습니다. 그 신용장에 유효기일이 지나면 어차피 그 신용장은 신용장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용장이 유효한 한 그 전에 만약에 선적을 했다면 은행은 이것의 지급 인수 매입에서 어, 아무런 하자 없이 이를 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어, 영어로 문구가 되어 있는데 unless라고 되어 있습니다. Required to be used in a document. 자, 서류에서 자, 요구하지 않는 한 word such as prompt. 자, prompt란 말이나 immediately, immediately란 말이나 or as soon as possible 이런 말이 나왔을 때는 will be disregarded라고 했습니다. 자, 무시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런 말들은 무시하고 은행에서 유효기일 내에 서류를 제시하는 경우에는 이 서류를 수리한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신용장을 받았는데 선적기일이 표시가 안 돼 있고 prompt 뭐 이렇게 나와 있다면 굳이 신용장을 amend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선적을 하고 선적 일자를 그대로 표기하고 그대로 은행에 제시를 해도 은행에서 네고를 하는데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자, 선적을 할 때 한꺼번에 실는 것 있고 한꺼번에 실지 않을 경우를 나누어서 실는 것을 보통 우리는